강제하고 박대령을 지켜주고 이재명과 함께하는 싸움, 정권 심판, 농단 심판, 검찰 심판, 이 모두가 하나의 민주주의 투쟁입니다. 왜? 해병대의 주인도, 서초동의 주인도, 용산의 주인도.
김민석 최고위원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함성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이고 모두 25번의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금 거부권 신기록 도전 중입니까? 국민이 두렵지 않습니까? 민심을 거역하는 대통령, 되도록 신속하게 자리에 앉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자리에다 착석을 해주셔야 저희 행사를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에게도 마지막으로 경고합니다. 11월 10일 김건희 특검법 재의결에 협조해서 민심을 받들 것인지, 국정농단의 공범이 되어 윤석열 정부와 함께 몰락할 것인지 선택하십시오. 다시 한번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김건희를 특검하라!
국정농단 규탄한다! 윤석열을 거부한다! 다같이 촛불을 높이 들며 힘차게 함성을 질러 시민들의 분노의 함성 시작! 예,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아직 자리에 앉지 못하신 분들
검은 밤의 가운데 서 있어 한치 앞도 보이지 않아. 어디로 가야 하나, 어디에 있을까 둘러봐도 소용없었지. 인생 속에 나와 너는 지쳐가고 또 다른 행동으로 또 다른 말들로 스스로를 안심시키지. 후야 인정함이 많을수록 새로움은 점점 더 멀어지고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 일어나 봄의 새싹들처럼 검은 밤을 깨우고 다시 새 아침을 여는 건 힘 있는 자들이 아닙니다. 바로 여린 새싹 같은 바로 우리들입니다. 다 같이 오늘의 승리를 위해 소리 질러! 그냥 가볍게 산다는 건 결국은 스스로를 얽어매고 세상이 외면해도 나는 어차피 살아 살아있는 걸. 아름다운 꽃일수록 빨리 시들어.
경찰이 국민의힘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명태균 씨의 구속 적부심사는 법원이 기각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시민들이 우리 함께하고 있습니다.
세 번씩 외쳐주십시오. 김건희 특검법을 재결하라. 김건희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채상병 특검 추진하라.
추진하라! 추진하라! 추진하라!
국정농단 규명하라.
규명하라! 규명하라! 규명하라!
윤석열을 거부한다.
거부한다! 거부한다! 거부한다!
네, 구호는 이 정도로 하고 기자 여러분께서는 무대에서 내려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후에 포토타임을 두 번 더 가질 예정입니다. 미처 사진을 찍지 못한 기자 여러분께서는 다음번 포토타임을 활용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또 나라를 지켜야 할 군인을 도리어 우리 국민들이 걱정해야 하는 시대입니다. 아프지 말고 다치지 말고 무사귀환 부모연대, 줄여서 아말다말 부모연대라고 합니다. 자녀를 군대에 보낸 엄마 이밀림 앞으로 모셔서 첫 번째 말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말씀은 여러분 노동자의
자, 여러분 같이 해볼까요? 더 크게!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카키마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대회장을 뜨겁게 달궈주신 카키잼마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까보다 훨씬 많은 시민들이 뒤쪽을 메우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사진 촬영을 한 번도 안 하신 시민들도 참여하시기 때문에 다시 한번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자 여러분들, 윤석열을 거부한다! 네, 촛불이 있는 분들은
11월 30일 김건희 채상병 특검 추진, 국정농단 규명, 윤석열을 거부한다. 3차 시민행진 참가자 일동.
네, 여러분, 이것으로 오늘 10만의 시민들과 함께 했었던 무대 순서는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행진 순서입니다. 흥겨운 음악과 가벼운 발걸음으로 미처 함께하지 못한 시민들을 직접 만나러 가는 시간입니다. 마무리가 아닌 시작의 마음으로 다 같이 행진합시다. 그리고 12월 7일 다시 만납시다.
오늘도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건물 안에서 지켜보시는 분들 반갑습니다. 함께 인사해볼까요?
반갑습니다. 응원해주시는 모든 여러분 고맙습니다. 함께하는 우리 모두 힘냅시다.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안전한 행진을 위해 잠시 안내 드려도 될까요? 고맙습니다. 우선 쓰레기는 한 곳에 모아 주십시오. 자원 정치는 실종, 경제는 파탄, 외교는 단절, 의료는 붕괴, 안보는 위기. 이게 나라입니까? 정말 뭐 하는 건가 싶으시죠? 우리 분노를 담아 뭐야 한번 힘차게 외쳐볼까요? 뭐야? 아 뭐야? 자, 뭐야 뭐야 음악에 맞춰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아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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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아 뭐야? 뭐 했습니까? 나라 지킨 청년의 안타까운 죽음의 진상을 밝히려는 국민의 열망을 거부하는 대통령, 우리는 거부합니다. 농민의 피땀을 거부하는 대통령, 우리는 거부합니다. 노동자의 권리를 거부하는 대통령, 우리는 거부합니다. 자, 제가 너무한다, 너무해 하면 여러분 윤석열 거부 외쳐주실 수 있을까요? 너무한다, 너무해. 네, 너무한다, 너무해. 음악 주세요. 윤석열 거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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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거부. 경제가 너무 어렵습니다. 서민들의 삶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치는, 대통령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갈등과 대립, 정쟁뿐인 정치 뉴스 이제는 그만 보고 싶으시죠? 국민이 바로 잡읍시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함께 외쳐봅시다. 윤석열을 거부한다.
거부한다! 거부한다!
김건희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채상병 특검 추진하라! 국정농단 규명하라!
규명하라! 규명하라! 규명하라!
자기 목소리가 담긴 녹취록이 나와도 공천 개입은 없었다 잡아떼는 사람, 본인이 특검으로 떠서 대통령까지 했으면서 특검은 삼권 분립이다, 삼권 분립 위반이다 떠들어대는 사람, 국정 개입 비판하니 자기 사람만 감싸는 사람, 이렇게 뻔뻔할 수 있습니까? 부끄럽지 않습니까? 하지만 아무리 우겨도 거짓을 진실로 덮을 수는 없습니다. 함께 외쳐봅시다. 윤석열을 거부한다!
거부한다! 거부한다! 거부한다!
김건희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특검하라!
채상병 특검 추진하라!
추진하라! 추진하라! 추진하라!
국정농단 규명하라!
규명하라! 규명하라! 규명하라!
공천개입, 국정농단, 주가조작, 뇌물수수, 너무나도 많은 범죄 사실들이 그야말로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정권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이렇게 거리에서 민주주의를 외치는 국민들을 그저 무시하고 있습니다. 게임에도 룰이 있는데 정치가 이렇게 제멋대로 해서 되겠습니까? 신뢰와 규범이 무너지는 꼴을 보고 싶지 않아서 나오셨지요? 더 이상 지켜볼 수 없는 것들 제가 외치며 함께 거부한다 외쳐주십시오. 국정농단
거부한다!
공천개입 주가조작 거부권을 윤석열을 국정농단 공천개입 거부권을 윤석열을
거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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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부한다!
매일 쏟아지는 국정농단 뉴스, 정쟁 뉴스, 국민들은 부끄럽습니다. 뇌물과 청탁에는 매정하고 박절하지 못하다는 사람이 국민들에게는 왜 이렇게 매정합니까? 노동자 민중에게는 손배가 압류에 압수수색에 공안 탄압까지 이렇게 박절할 수 없습니다. 여성과 장애인과 외국인에게 가해진 혐오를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국민에게 그저 입 다물라는 대통령 이대로 두시겠습니까?
안 됩니다.
국민이 바로 잡읍시다. 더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게 제가 시민 여러분 하면 함께 해요 외쳐볼까요? 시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
함께해요. 함께해요. 함께해요.
정치는 실종, 경제는 파탄, 외교는 단절, 의료는 붕괴, 안보는 위기, 이게 나라입니까? 정말 뭐 하자는 건가 싶으시죠? 우리 분노를 담아 뭐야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뭐야?
네, 뭐야 뭐야 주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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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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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뭐야 아 뭐야 윤석열 뭐야 윤석열 뭐야 윤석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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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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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뭐야 아 뭐야 윤석열 뭐야 윤석열 뭐야 윤석열 뭐야. 한 번 더 듣고 가겠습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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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그들이 행사하는
윤석열 대통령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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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뭐야 아 뭐야 윤석열 뭐야 윤석열 뭐야 윤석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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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뭐야 뭐야 윤석열 뭐야 윤석열 뭐야 윤석열 뭐야. 윤석열 대통령 지난 2년 반 동안 거부권 남발 말고 무엇을 했습니까? 나라 지킨 청년의 안타까운 죽음의 진상을 밝히려는 국민의 열망을 거부하는 대통령 이대로 두시겠습니까? 국민의 피땀을 거부하는 대통령 이대로 둘 수 있습니까? 노동자의 권리를 거부하는 대통령 이대로 둘 수 있습니까? 자, 제가 너무한다, 너무해 하면 여러분께서 윤석열 거부 외쳐주실 수 있을까요? 정말 너무한다, 너무해.
윤석열 거부!
윤석열 거부! 너무한다, 너무해. 윤석열 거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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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가 어려워, 서민들의 삶은 그야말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은, 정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갈등과 대립뿐인 뉴스, 이제는 그만 보고 싶으시죠? 국민이 바로 잡읍시다. 대통령은 기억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헌법 제1조 들으면서 안전하게 그러나 힘차게 행진 이어가 보겠습니다. 힘차게 외쳐봅시다. 윤석열을 거부한다!
거부한다!
노래에 맞춰 힘차게 걸어가겠습니다. 지금부터 명동까지 행진을 합니다. 더 많은 시민들이 우리의 목소리에 함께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쁘게 그리고 힘차게 당당하게 걸어나가 봅시다.